사랑에 빠져본 적 있나요? 있다면 누구와 어떻게 사랑에 빠졌나요? 오랜 친구에서 연인으로 자연스레 사랑이 발전했을 수도 있고, 카페 또는 출근길에서 자주 보던 그 사람에게 먼저 다가갔을 수도 있죠. 혹은 소개팅처럼 처음 보는 사람과 어색하게 시작할 수도 있겠군요. 다양한 사람이 있는 만큼 사랑의 시작도 가지각색입니다. 그럼 사랑에 빠지는 쉬운 방법은 없을까요? 처음 보는 두 남녀가 마주 앉아 이야기만 나누면 됩니다.
지금 대학
36가지의 질문을 차례대로 주고받고 질문이 끝나면 4분 동안 서로의 눈을 응시하면 되죠. 대화만으로 처음 보는 상대와 사랑에 빠진다니 영화 같은 일일 뿐일까요? 그래서 오늘 육감에서는 처음 보는 세 쌍의 남녀분과 이 실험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21살 윤석현이고요. 지금 솔로입니다. 최강의 솔로 무대죠. 그리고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제가 한 번도 소개팅을 안 해봐가지고 이런 경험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고 그냥 막 구체적으로 뭐라 하긴 그런데 약간 개상? 그러니까 강아지상이라고 하는데 약간 좀 더 성숙한 느낌?
첫눈에 반하는 사랑을 믿으세요?
네, 전 믿어요. 저는 약간 첫 느낌을 좀 중요시하게 스타 여기는 성향이 있어서.
저는 이름은 이희수고요. 나이는 20살이고 제 이상형은 김수현 같은 남자. <laughs> 너무 비현실적인가? 외모는 안 봅니다.
어떤 게 좋아요? 첫눈에 반하는 사랑을 믿으세요?
네.
경험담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이름은 길준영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24살이고 일단 성격은 좀 활발하고 방정맞은 좀 성격을 좋아하고요. 외모는 네, 예쁘면 좋죠. 고양이상을 좀 더 선호.
첫눈에 반하는 사랑을 믿으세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건 압니다.
저는 최수진이고요. 이화여대 다니고 있고 전 22살이요. 그리고 남자친구 지금 없고요. 잘생긴 사람.
구체적으로 어떤 외모?
그냥 되게 선하게 생긴 사람 좋아해요.
첫눈에 반하는 사랑을 믿으세요?
저는 안 믿어요. 저는 첫눈에 한 번도 반해본 적 없어요.
참가자들은 사랑에 빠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사랑을 어떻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험 시작합니다.
그러면 <laughs> 질문 제가 먼저 할게요.
질문하실까요? <laughs> 네.
네, 이 세상 되게 사무적이다. 이 세상 누구와도 저녁을 함께 먹을 수 있다면 누구를 택할 생각인가요?
네. 네. 전 대통령?
대통령이요?
네. 아, 그냥 뭔가 정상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해서.
아, 저녁 목적보다는 취조의 목적에
네. 아니, 아니, 아니.
두 번째 참가자들은 어떤 분위기일까요?
가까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해볼까요?
네, 해봅시다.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이 세상 누구와도 저녁을 함께 먹을 수 있다면 누구를 택할 생각인가요?
제가 대답하는 거죠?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먼저 해주세요.
사실 근데 이게 요새 드는 생각인데 저는 그냥 아빠?
아, 정말요?
그러니까 원래는 아빠가 아니었을 텐데 분명. 근데 요새 아빠가
아,
두 번째 참가자들은 시작부터 진지한 이야기를 주고받네요.
좀 수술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늦둥이어가지고 아빠가 좀 연세가 있으세요.
아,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저는 지금 딱 생각나는 사람은 할아버지. 할아버지 생각나. 할아버지랑 얘기를 하고 싶어요.
되게 착한 손녀네요.
처음부터 너무 뭉클해지는데요? 너무, 너무 진지한 것 같아.
그니까요. 너무 소개팅이 아니라 그냥 약간 너무
<laughs>
실험에 대해 더
가족.
The expert who developed 36 questions to create closeness.
알아볼까요? 이 실험은 1997년 심리학자 아더 아론이 개발해낸 질문을 바탕으로 하는데요.
And they get almost as close as to the closest person in their life.
아론의 목표는 질문들이 두 사람의 친밀도 향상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아내는 것이었습니다.
Now, it may not last, but at the end of 45 minutes, they feel a real sense of intimacy, connection with this other person.
실험 6개월 후 참가자들 중에서는 사랑에 빠져 결혼한 커플이 탄생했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Times Modern Love column
작년 2015년엔 칼럼니스트 맨디렌 카트론이 뉴욕타임즈에 사랑에 빠지고 싶다면 해보세요 라는 제목으로 자신이 직접 체험한 후기를 기사로 게재해 큰 인기를 얻었죠.
in the and my own experience trying to study myself and my so without speaking or
그녀의 실험 결과 또한 성공적이었습니다.
so.
그럼 아론이 개발한 질문은 어떤 특징이 있는 걸까요?
당신과 상대방에게 있을 것 같은 공통점 세 가지를 말해봅시다.
지금까지 당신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 어떤 건가요?
질문의 내용이 지극히 개인적인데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제시라고 부릅니다.
동점을 하나 찾았어.
다른 데 떨어지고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제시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바로 36가지 질문이 이 과정을 짧은 시간 내에
그런 거 있잖아요.
다른 데 떨어지고
가능하게 한 것이죠.
네.
정식 그 설명회를 가는
마지막으로 이거 할까요?
드디어 모든 질문이 끝나고 마지막으로 4분
4분 동안
제가
응시의 시간이
아, 4분 괜찮으세요?
할게요.
왔습니다. 아무 말 없이 서로의 눈만 바라보는 첫 번째 참가자들.
시작할까요?
네?
아, 무슨 말을 해야 될 것 같아.
그에 비해 두 번째 참가자들은 말을 꺼내며 어색함을 풀려 하네요.
무슨 말이야?
네, 제가 그런 약간 강박관념이 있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모든 실험이 끝났습니다.
실험 어땠어요? 전반적으로?
아, 이거 되게, 이 질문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질문이 대답을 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정말 잘 알게 해주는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어, 의도가 상대방 이렇게 두 명을 이어준다는 의도면은 되게 좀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밝은 얼굴이 그냥 나온 건 아닌가 보군요.
그럼 어떤 질문할 때 상대가 가장 호감적이었어요?
약간 이제 상대방에 대한 걸 언급하는 질문이 나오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살짝 상대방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좀 더 체계적인 <laughs> 그런 흐름으로 갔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좋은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따뜻한 느낌이어서 되게 좋으신 분 같아요.
다시 만나고 싶으세요?
<laughs> 여기서 꼭 코멘트 해야 됩니까? 노 코멘트 하면 안 돼요?
이게 뭐야? <laughs> 다시 만나고 싶으세요라는 질문이에요? 아, 노코멘트 하면 안 되나요?
대답도 같은 두 번째 참가자들.
아, 실험 어떠셨어요?
저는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뭐 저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상대에게 제일 마음에 드는, 지금까지 제일 마음에 드는 점 막 이런 거 생각이 안 나는데 자꾸 말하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었습니다.
음,
거기.
실험 어떠셨던 것 같아요? 뭐 구체적으로는 어떤 질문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상대방과의 나의 공통점 찾으라는 거랑 장점 말하는 거랑 이게
질문이 진행되면서 뭔가 기분?
실험이라고 좀 느껴졌던 게 질문을 하면서 끝 가면 갈수록 약간 상대방이 좀 더 호감으로 보이는 그런 게 확실히 있더라고요.
음.
음, 처음에는 뭐 제 일단 이상형이랑 별로 잘 맞지 않아가지고 근데 하다 보니까 약간 성격은 되게 괜찮으신 것 같고 또 외적 외모도 뭔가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예뻐 보이는 느낌? 약간 그런 착시 현상이 좀 불러일으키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뭔가 질문이 진행됨에 따라서 기분이 뭐 이렇게 어떻게 변화된 것 같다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질문, 전 똑같았어요. 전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았고, 네, 저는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먼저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많이 만나봐야 한 번일 것 같아요. 근데 그 한 번도 만날지 안 만날지 잘 모르겠어요.
소극적인 자세의 첫 번째 참가자들.
네.
실험 결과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럼 사전 인터뷰 질문 다시.
실험 일주일 후 참가자들에게 상대분과 연락을 주고받는지 물었습니다. 4명의 대답 모두 같았습니다. 연락을 하고 있지 않는다는 답이었죠. 오늘 실험해본 36가지 질문은 사랑에 쉽게 빠지는 마법의 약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서로의 친밀도를 높여주고 상대의 호감을 갖게 할 뿐이었죠. 하지만 분명 시도해볼 만합니다. 마음에 드는 그 또는 그녀와 36가지의 질문을 나눠보세요. 혹시 아나요? 단순한 호감이 사랑으로 발전할지?
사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랑이요? 사랑 좋은 거죠. <laughs>
사랑은 서로 배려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되게 없을 때는 약간 되게 고픈 것 같고 있을 때는 그냥 살짝 무덤덤하다 해야 되나?